안녕하세요. 10년 뒤를 내다보는 깊이 있는 분석 Invest Deep Dive입니다.
High-NA 장비 한 대 가격이 4억 달러에 육박하니까요. 이제는 최대 고객사들조차도 이걸 선뜻 도입하기를 좀 망설이는 그런 분위기가 감지돼요.
망설인다고요?
네, 대표적인 예가 세계 1위 파운드리 업체인 TSMC인데요. TSMC가 차세대 공정, 그러니까 2나노 다음인 A16 공정의 High-NA 도입 시기를 당초 계획보다 늦추겠다고 발표했어요. 대신 기존 EUV 장비를 여러 번 사용하는 방식으로 일단 대응하겠다는 거죠.
아, 기존 장비를 더 활용하겠다.
네, 이게 뭘 의미하냐면요. 과거에는 ASML이 만들면 고객은 무조건 따라온다 라는 성공 공식이 있었거든요. 근데 여기에 약간 균열이 생길 수도 있다는 걸 시사하는 겁니다.
그 무어의 법칙이 이제는 경제성의 벽에 좀 부딪히기 시작했다? 뭐 이런 신호로도 볼 수 있을까요?
그럴 가능성이 충분히 있습니다. 차세대 칩 생산 비용이 너무 높아져서 이걸로 만든 최종 제품의 가격 경쟁력을 확보하기가 어렵다면 아무리 기술적으로 뛰어나도 시장에서 확산되는 속도가 늦춰질 수밖에 없거든요.
그렇죠. 너무 비싸면 안 사니까요.
네, 그러니까 ASML에게는 이제 기술적 우위를 넘어서서 고객에게 확실한 경제적 투자 수익률, ROI라고 하죠. 이걸 증명해야 하는 새로운 과제가 생긴 셈입니다.
마지막으로 하나 더요. 장기적으로 봤을 때 기술적인 위협은 없을까요? 그러니까 EUV 말고 다른 대안 기술이 등장할 가능성은 전혀 없는 건가요?